말씀 전도서 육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게 이 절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제가 읽겠습니다. 전도서 육 장 일 절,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다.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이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되. 아멘. 그 꿈을 이루려면 제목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모든 사람은 꿈을 꿉니다. 꿈 없이 사는 사람은 없죠. 그러니까 소원이죠. 아, 내가 무엇을 이루어야겠다. 이렇게 이제 가지게 되잖아요. 물론 꿈이 수없이 바뀌기도 합니다. 어릴 적 꿈이 이제 점점 점점 다르게 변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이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고 살아야 합니다.
아멘.
그래 하나님 주신 꿈을 가져야 뭘 할 수 있을까요? 성경대로 증언을 하면 모든 것을 맡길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꿈을 내가 간직하고 있다면 나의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온전히 맡겨요. 그리고 뭐 하죠? 성경대로 하나님 뭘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가 구하면 주고 찾으면 찾게 할 거고 잃어버린 것을 두드리면 열어주겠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대, 오늘 말씀드렸죠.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약속의 기대, 그 꿈의 기대를 가지고 오늘도 뭘 합니까? 맡기고 간절하게 매달리고 구하고 애써 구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은 그 꿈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에요. 정말 위대하고 강하신 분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단어로 부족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은 위대하고 강하시다. 이 정도의 그 찬사로 영광을 받으실 분이 아닙니다. 왜요? 그분은 이 세상을 만드셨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찬양할 수 있는 단어로는 솔직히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 강하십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죠. 얼마나 겸손하신지 하나님께서 어, 그냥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 정말 큰 기쁨이죠. 보잘것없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라는 이름에 대한 축복을 구하라 그러면 못합니다. 우리는 하잖아요. 더 놀라운 것은 이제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지 못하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분도 있고요. 있습니다. 에, 그것이 왜냐? 하나님에게 내게 꿈이고 그분이 나의 전부, 그분이 다 이루신 분이라는 것을 내가 확연히 믿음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릴 적에 교회를 다녔지만 그 하나님이 내게 온전한 하나님, 내 삶의 앞으로 미래, 내일에 대해서 그 하나님이 시다라는 것을 전적으로 믿을 수 있고 전심으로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 그분을 아버지요, 당신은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나는 내 것을 다 맡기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고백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어, 우리가 미력하지만 위대하고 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그러한 찬사로 불러도 그분은 흡족해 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매달리는 거죠. 매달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려는 것은 그 꿈을 이루려면 라는 제목이 아침에 나누고자 하는데, 조금 이제 이렇게 읽어보면 좀 부정적인 것이 좀 포함되잖아요. 그 꿈을 이루려면, 그러니까 꿈을 이루려면 뭔가를 해야 되는구나, 이런 이제 느낌을 받죠. 그래서 왜 그러냐? 우리 일 절을 한번 보는 거예요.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을 봤다. 그게 뭐냐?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이 무겁다 이 얘기는 뭐냐면 불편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성경의 그 해석을 통해서 보면 흔한 일이다 이렇게 나와요. 어, 히브리어에 흔한 일이다 이렇게. 근데 이게 왜 흔한 일일까? 근데 전, 이 전도서는 누가 고백했냐? 우리가 아는 솔로몬이라는 왕입니다.
그 왕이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졌고 하나님에 의해서 나라를 만들었고 하나님에 의해서 귀한 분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의 삶을 알잖아요. 정말 전대미문의 왕이에요. 지금도 그와 같은 왕이 없어요. 지금의, 지금의 뭐, 지금의 가장 큰 왕은 누구냐? 볼 수 있으면 그래도 푸틴, <laughs> 저는 대단한 분이더만요. 푸틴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뭐, 바이든도 있고, 뭐, 우리 뭐, 뭐 누구죠? 시진핑도 있지만, 우리나라엔 또 있지만, 그래도 푸틴이다. 그렇지만 그도 솔로몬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어마어마한 왕이었으니까요. 주변에서 막 그의 지혜를 배우기 위해서 다 모여들었으니까. 근데 그가 마지막 노년에 많은 깨달음을 얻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가 알아야 할 상식이 뭐냐면, 지식이, 솔로몬은 절대로 하나님을 놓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적도 없고 하나님을 경배 아니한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뭘 하냐? 그가 외, 외부 이제 주변 국가 그 이방 나라에서 가져오는 신상 뭐 이런 것들을 받아들였잖아요. 그래서 그걸 졌어요. 막 그걸 허락하고 막 이랬어요. 그것으로 인해서 그가 힘든 일을 겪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솔로몬은 그의 인생을 마칠 때까지 그는 아주 편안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잘 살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솔로몬의 그 열왕기상이나 역대상하에서 나오는 역사서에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이 성경은 무엇의 시점으로 우리가 받아봐야 되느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봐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가 편안하게 살았어요. 근데 그가 언제 이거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모든 것이 능력을 깨달은 것이 언제냐? 노년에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미루어 살펴보면 지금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할지라도 더 열심히, 더 열정적으로, 더 가까이 하나님께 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사람의 마음 무겁게 아주 불편하다. 어떤 일인가 보니까요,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이 부족함이 없어 재물, 부요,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고 그가 간절히 매달리고 그냥 졸르고 해서 하나님께서 재물도 주고 그의 부, 부함도 주고 존귀, 남에게 칭찬도 주고, 그러니까 쉽게 명예와 권력과 힘을 다 얻은 거예요. 돈까지. 놀라운 것이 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어, 이게 뭔가 하는 거죠. 이게 주셨는데 그는 그걸 못 누린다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그러니까 줘놓고 뺏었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준 거예요. 근데 그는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거야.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모른다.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부-, 저기, 존귀하게 만들었어요. 이름을. 그러면 그 이름이 존귀하게 된 이름을 세상으로부터 존귀함을 받아야 되는데 그걸 누리지 못한다. 권력, 부여함, 권력을 가졌어도 눈총 맞는다. 이런 거야. 그래서 뭐라고 써 있냐면 다른 사람이 누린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없는 것이 아니라 가졌지만 그것을 진실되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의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에 대한 의한 것으로 살지 못하고 있더라. 이걸 전도자인 솔로몬이 깨달아 그 다음에 뭐냐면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제 이것이 악한 병이라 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한다. 이게 동일한 단어가 쓰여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불편하다. 그러니까 흔하게 있는 일이다 세상에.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아마 저가 저기 솔로몬이 자신의 입장으로 깨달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건 하나님에 대한 그 충성심에 대한 것은 변하지 않았지만 세상에 의해서 많은 것을 얻었어요. 세상으로 존경을 받고 지금까지도 그와 같은 왕이 없다고 칭송을 듣고 있는, 있지만 그는 노년이 되어서 아, 내가 이것을 제대로 누리지 못했구나. 이걸 깨달았다. 그것이 이제 악한 병이라고 이제 하는데 이것을 야욕 그럽니다. 개인의 욕심 이렇게 되는 거죠. 자신의 욕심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자기의 욕심으로 바뀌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꿈을 구하여. 그러니까 솔로몬 왕이 우리가 알듯이 그 역사서의 기록에 보면 그는 솔로몬의 왕 궁전을 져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바칠 때 그는 하나님에게 돈, 재물, 부여, 존귀를 원하지 않아요. 그가 간절히 매달려 원하는 것은 하나님, 부족한 내가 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 넌 참 내가 기뻐하는 왕이다. 그래서 지혜만 줄 뿐 아니라 그에게 재물도 주고 부여도 주고 존귀함도 다 주었던 거죠. 그래서 그는 걸 받았잖아요. 근데 자신이 노년에 보니까 자신의 삶을 이렇게 뒤돌아 생각해 보니 이런 거죠. 노년이 되면 어, 청년 때는 언제가 날 중에 가장 기쁘냐면 그 여명이 가장 기쁘, 좋대요. 해가 팍딱 뜰 때, 컴컴한. 근데 나이가 들면 노을이 이렇게 아름답게 보인다는 거죠. 해가 저무는 거 딱 보면서 왜 그럴까 하면 젊을 때는 뒷생각보다 앞, 오늘, 내일 생각이 더 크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드시면 자꾸 지난 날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laughs> 연세 드신 분들하고 만나면 자꾸 옛날 얘기하죠. <laughs> 옛날 얘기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때 저도 그러더라고요, 애들한테. 그래서 아, 내가 나이를 먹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도 그런 거예요. 나이가 들다 보니까 자기의 삶을 돌아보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 줬구나. 근데 내가 이걸 제대로 누리지 못했네. 이것을 알고 자기의 마음이 무겁다. 이것이 내 야욕이었구나. 내가 이 삶을 이렇게 살았구나. 그래서 마음이 무겁다. 이렇게 그의 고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솔로몬 전도자의 고백 속에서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우리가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얻으려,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얻으려면 우리 성경에 증거된 두 명의 인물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 극명하게 드러나는 부분 속에 우리가 삶의 현실에서 느껴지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두 명이에요. 첫 번째 인물이 누구냐면 요셉입니다. 어, 요셉은요, 어느 날 하나님이 주신 꿈을 꿔요. 근데 그 꿈을 자기가 보고 생각해도 어, 이 꿈을 내가 형들한테 말하면 형들은 나를 좋게 보지 않을 거야. 분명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꿈을 꿔도 말 안 할 때 있잖아요. 누가 불편하게 마음을 줄까 봐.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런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 자기가 꾼 꿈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꿈을 과감 없이, 가감, 과감하게 가감 없이 그냥 보태거나 뭘 없이 그냥 그대로 얘기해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결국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그는 신세가 아주 노예, 심지어 죄수로 전락하고 맙니다. 아주 바닥으로 떨어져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요셉은 그 꿈을 자신이 노예로 되고 죄수가 되어도 그 꿈을 바꾸지 않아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노예에서 주인이 되고자 하고 바꾸려고 하지도 않고, 죄인이에서 감옥에 갇혀도 감옥에서 나가 빨리 출소하여 기적이라도 출소하여 뭔가를 돼야 된다는 세상의 유익, 만족에 대한 꿈으로 안 바꿔요. 그냥 노예면 노예로, 죄수면 죄수 있는 상황에서 그는 자신이 상황을 즐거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물론 노예의 삶, 죄수의 삶을 즐거울 수가 있냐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 즐겁다는 얘기는 막 그거 해도 뭐 힘이 안 났고 그거 만약에 그러면 그 미친 사람이지 뭐 그러겠어요. 근데 이 즐거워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한 상황이다라는 상황을 그는 믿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자신이 주어진 환경 속에서 맡겨진 일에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으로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그래서 노예가 돼가지고 보디발 장군의 총무가 돼, 가정에. 네? 그리고 죄수가 되어서도 간수장의 그 대, 이게 일을 대신하는 자가 되잖아요. 그 결국 어떻게 됐어요? 그는 애굽이라는 나라의 총리가 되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꿈을 줬는데 그 꿈을 이루게 하잖아요. 이것이 첫 번째 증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이 주신 꿈을 여러분이 요셉처럼 안다면요, 절대로 그 꿈을 바꾸지 않기 바랍니다. 근데 이건 무슨 의미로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하나님이 주신 내게 그 주신 그 꿈이 내가 그 꿈대로 걸어가면 내 삶이 불편해질 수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이 꿈으로 그 길을 걷다 보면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어도 꿈을 바꾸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쉽지 않을까요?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감사는 훈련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는 언제 이루어지냐? 감사할 수 있다는 건요, 지금 내가 있어서 평안해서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있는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은요, 훈련이에요. 훈련이라는 용어를 쓰면 어떤 상황이 지금 훈련의 용어를 쓰게 되면 상황이 이게 좀 좋지 않은 거잖아요. 군대를 가면 훈련받는 건 이제 <laughs> 장병들이잖아요. 그런 입장이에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훈련받을 때 뭐가 제일 그 땀나는 거예요. 힘든 거예요. 이겨내야 돼요. 그래서 신앙은 충성이고 인내, 인내와 끈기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그래도 그 꿈을 가지고 가면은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에서 그가 꿈을 이루게 되었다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꿈을 분명히 알고 계시다면 그 꿈을 이룰 때 꿈을 세상의 야욕으로, 세상이 주는 만족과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제 그하고 상극되는 꿈이에요. 물론 의인이면서 통해서 다윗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꿈을 꾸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그 꿈을 다윗에게 보여주거나 나타내지 않았어요. 그는 어땠어요? 이새라는 아버지의 아들 중에 여덟 번째 아들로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을 만들 것이라, 기름을 부을 것이라 했을 때 아버지 이새도 형들도 야, 너는 가서 우리의 양들을 돌봐. 가서 지켜. 왜? 막내고 어리니까 너는 아마 여기에 대해서는 안 되는 거야. 근데 그가 솔직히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는 꿈을 꿨더라면 아니야, 나는 꿈을 꿨어. 난 기다릴 거예요. 기름 부음 받을 거야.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몰라요. 그래서 그는 아버지가 그러고 형들이 그러니 자신은 자신은 목동의 길로 가서 거기서 양들을 지켰던 것뿐이에요. 가만히. 그래서 양들을 지키면서 잘 관리했죠. 근데 정작 사무엘이 와서 뭐라 그래요? 어? 이놈도 아니고 저놈도 아니고 이상하네. 그래서 이새 아버지에게 묻잖아요. 야, 이새요. 아들이 또 있냐? 그랬더니 예, 지금 우리 저기 막내 다윗이 있네요. 데려오너라. 오기 전까지 나는 밥도 안 먹을 거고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래가지고 급히 가서 다윗을 부르게 되잖아요. 다윗에게 기름을 거기서 넣어요. 놀랍잖아요. 그는 꿈을 꾸지 않았어요. 꿈은 몰라요. 다만 그는 무엇을 하고 있었냐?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잃어버리지 않았던 거예요. 요셉과 같은 거예요, 이거는. 근데 요셉은 꿈을 가지고 있었고 다윗은 꿈이 없어요. 그냥, 그냥 하나님의 관계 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아서 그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애쓴 적도 없어요. 요셉처럼. 근데 놀라운 건 요셉과 같이 어마어마한 훈련을 받게 되죠. 힘든, 아주 어려운, 아주 뭐 자기 뭐든 뭐든 엄청나게 어려워. 근데 어떻게 돼요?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웠다는 거죠. 이렇게 성경의 그 인물, 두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꿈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을 때 여러분과 저는 나는 어디에 있을까? 요셉, 하나님 주신 꿈을 내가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난 모르네? 모르는데 라는 것일까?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우리들이 너무나도 외우고 고개하고 좋은 고백이죠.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봐봐요. 이 말씀대로 그대로 읽는 거예요. 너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거 모르는 분은 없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을 둔다. 꿈을 주고 있다. 근데 무슨 꿈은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주는 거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 이것을 잘못 이해해서 우리가 요셉으로 이해하는 거죠. 아니, 잘못 이해가 아니라 이제 자기의 그 하나님 주신 꿈을 맞는데 이걸 세상의 야욕으로 바꾸는 거예요. 아, 내게 재물을 주려고 하는 건가. 근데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그래 맞아, 재물 줄 거야. 근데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내 기쁘신 뜻을 위해 재물을 줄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너의 이름을 드높일 거야. 너에게 권력을 줄 거야. 네가 구하면. 근데 그거 다 내 기쁘신 뜻을 위해서. 기쁘신 뜻이 뭐예요? 구원의 완성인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꿈을 주시고 있다는 거죠. 요셉과 다윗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고 이스라엘 구원하는 요셉의 인물이 되어서 그러한 자리에 올라서 그러한 꿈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요셉과 같은 총리가 돼서는 고난을 겪어내야 되고 다윗과 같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친밀한 관계에서 하나님이 왕으로 만드시겠다는 그런 왕이라는 개념과 총리라는 그러한 것에 마음 뺏겨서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신앙생활 열심은 그것이 아니라 내가 애굽의 총리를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내가 이스라엘을 구원한다는 것을 그분이 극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이고, 이스라엘 왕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그 역사를 만들어 점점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간다는 것을 그분이 보여주신 거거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에요. 이것과 이것을 여러분과 저는 놓치시면 안 돼요. 내가 꿈을 꾸고 있다면 그 꿈을 세상의 약으로 바꾸지 말고 그 꿈대로 우리가 걸어가며 하나님께 주실 겁니다. 그러면 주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구하고, 구하면 주신 그것을 드리고 감사하면서 가야 되고, 실질적으로 내가 꿈을 잘 모른다면 그러나 하나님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방법이라고 요즘에 순차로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죠. 꿈을 모르니까. 근데 뭐를 할 수 있어요? 성경대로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에게 구하고 찾는 거죠. 그분에게 위로를 얻는다. 그러고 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꿈을 꾸는 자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모르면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우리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겠다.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다. 오늘 본문하고 내용이 같은 거예요. 그가 재물과 부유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그는 누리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이 누렸다. 이것과 누가복음에 나타난 이 인물은 젊은 부자예요. 부자라서 그는 대단한 부자라서 이제 뭘 더 하면 됩니까? 그랬을 때 어리석다. 내 창고는 어디다 지을까요? 더 준비할까? 야, 네가 지금까지 가지고 내가 도로 가져가면 넌 뭐 할 거야? 아니, 네 영혼을 가져가면 너 그 가지고 있던 것도 뭐였을 거야? 라는 얘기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부자에게는 하나님이 재물도 주지 않겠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가난한 자에게만 주겠다는 얘기가 결코 아닙니다. 물론 가난한 심령을 가진 자예요. 가난한 심령이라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전심으로 믿는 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라는 가난함, 자신을 솔직히 고백하는 자의 모습이죠.
아멘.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이고 여러분의 현실이 지금 상황이 어떨지는 스스로가 가장 잘 알 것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각자의 꿈을 가지시고 소원을 두고 자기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의 것에 마음 뺏겨서 세상의 이로움에, 세상의 편안함에, 세상의 유익함에 마음 뺏겨 흔한 악한 병, 오늘 솔로몬이 고백한 악한 병에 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내게 주신 하나님 그 꿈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특별하게 친밀하게 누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내 삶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능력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 어떻게 감사해요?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그래서 감사해야 됩니다. 불편하면 계속 불편해져요.
하나님 주신 꿈을 강하고 담대하게 끝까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유지하고 그분께 구하시고 그분께 찾으시고 그분께 두드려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이루실 구원의 역사 속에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누릴 재물, 부요, 존귀 확실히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이 누릴 수 있기를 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뻐하시고 뜻을 두고 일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세상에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